K-트로트 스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그들의 출연료는 얼마일까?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큰 음악 시장 중 하나로 그곳의 음악과 문화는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K-팝과 K-트로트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면서 일본의 음악 산업은 한국 가수들의 존재감이 점차 커지고 있다. K-트로트 스타들이 일본에서 어떻게 그들의 음악을 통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그들의 출연료와 인기에 대해 깊이 살펴보자. K-트로트와 일본 음악 시장. 일본은 K-팝의 큰 시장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K-트로트는 일본에서 새로운 음악 장르로 자리 잡고 있다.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감성적이고 진지한 음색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왔다. 그런데 최근에는 일본에서 이 장르의 인기가 상승하며 K-트로트 가수들이 일본 음악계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 중에서도 린과 박혜신은 일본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들의 출연료와 인기 상승은 그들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주요 지표이다. 린 발라드의 여왕, 일본을 사로잡다. 린은 한국 발라드 가수로 일본에서 발라드의 여왕으로 자리 잡았다. 일본에서 그녀의 음악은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 출연료는 천오백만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녀의 발라드는 감동적이고 진지한 음악으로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특히 그녀의 히트곡 린은 시간을 거슬러는 일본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며 일본 음악 팬들 사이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다. 린의 출연료가 높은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가 일본 내에서 일으킨 영향력 때문이다. 일본 내에서 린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문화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감동적인 음악은 드라마와 영화 오에스티로도 자주 사용되며 그때마다 일본의 시청자들은 깊은 감동을 받는다. 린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치유를 주는 존재가 되었다. 박혜신 감성적인 보이스로 일본 팬들을 사로잡다. 박혜신은 K-트로트 가수 중에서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아티스트이다. 그녀의 감성적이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는 일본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박혜신의 출연료는 천삼백만 원을 넘는다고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서 팬들과의 교감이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다. 박혜신은 일본에서 감성적인 목소리뿐만 아니라 꾸준한 활동과 진솔한 모습으로 팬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쌓아왔다. 그녀는 일본 방송에 자주 출연하며 그때마다 큰 화제를 일으킨다.
특히 박혜신의 노래는 단순히 감정적 깊이를 넘어 일본 팬들에게는 더 큰 울림을 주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삶을 되돌아보며 그 음악이 주는 메시지를 통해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있다. 박혜신의 성공 비결은 바로 그녀의 진심 어린 음악과 꾸준한 소통이다. 그녀는 항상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 진심이 바로 일본 팬들에게 전해지고 있다. 그녀의 음악이 일본뿐만 아니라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다는 점은 박혜신의 글로벌한 매력을 잘 보여준다. K-트로트 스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그들의 출연료는 얼마일까? 일본은 그야말로 세계에서 가장 큰 음악 시장 중 하나로 K-팝을 포함한 한국 음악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K-트로트 장르는 일본 내에서 급격하게 성장하며 그 인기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활동하는 K-트로트 가수들은 그들의 출연료와 인기를 통해 명확하게 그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으며 이들 중 두 명의 가수가 현재 일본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로 발라드의 여왕, 린과 감성 보컬의 아이콘, 박혜신입니다. 린, 발라드의 여왕, 일본에서의 독보적인 존재. 린은 일본에서 발라드의 여왕으로 자리 잡으며 그녀의 음악은 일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린의 대표곡인 내는 시간을 거슬러는 일본 음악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 곡은 일본의 음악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며 린은 단순한 발라드 가수를 넘어 일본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린의 음악 스타일은 감정을 완벽하게 담아내는 능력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녀의 가창력은 많은 일본 팬들에게 위로와 치유를 선사합니다. 일본에서 린의 출연료는 약 천오백만 원을 넘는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가 얼마나 높은지를 잘 보여줍니다. 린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항상 큰 화제를 모으며 그녀의 공연 티켓은 매번 몇 분 만에 매진됩니다. 린의 출연이 일본의 주요 방송에 확정될 때마다 그 방송은 대박을 치기 마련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며 그 모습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린은 일본 드라마 오에스티에도 자주 참여하며 그녀의 목소리는 드라마의 감성을 더욱 고조시킵니다. 린의 노래가 흐를 때마다 일본 팬들은 그녀의 음악에 빠져들며 그 순간을 간직하고자 합니다. 박혜신, 감성 보컬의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박혜신은 일본에서 예상치 못한 대세로 떠오른 K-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의 감성적이고 호소력 짙은 보컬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으며 그 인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박혜신의 출연료는 약 천삼백만 원을 넘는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녀가 일본 음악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박혜신은 그동안 일본 팬들에게 꾸준히 진솔하고 소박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친밀감을 쌓아왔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하나의 서사를 담고 있으며 팬들은 그 노래 속 이야기를 따라가며 감동을 느낍니다. 박혜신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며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박혜신이 일본에서 이토록 큰 인기를 끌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의 감성적인 목소리뿐만 아니라 일본 팬들과의 깊은 소통에 있습니다. 그녀는 일본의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일본 내에서의 존재감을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박혜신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서 감성 보컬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린과 박혜신, 일본에서 펼쳐지는 치열한 가왕 대결. 현재 린과 박혜신은 일본에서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 K-트로트 가수들로 그들의 출연료와 인기는 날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두 가수의 대결은 단순한 음악 경쟁을 넘어서 일본 음악 시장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대결로 자리 잡았습니다. 린은 발라드의 왕좌를 지키며 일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고, 박혜신은 감성 보컬로 일본 시장을 휘어잡고 있습니다. 두 가수는 일본에서 높은 출연료를 자랑하며 그들의 출연이 확정될 때마다 방송은 큰 화제를 몰고 옵니다. 린은 일본 음악계에서 발라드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고, 박혜신은 감성적인 보컬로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며 일본 내에서 빠르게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출연료가 상승하고 팬들이 몰려드는 이유는 그들의 음악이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일본 팬들의 마음 깊은 곳을 울리기 때문입니다. 일본에서의 출연료와 인기를 비교할 때 린과 박혜신은 이미 일본 음악 시장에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글로벌 팬들의 반응, 린과 박혜신의 일본에서의 활동에 대한 기대. 일본에서의 활동을 바탕으로 린과 박혜신은 전 세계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두 가수의 음악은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유럽, 미주 등 전 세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린과 박혜신의 음악은 그들만의 독특한 색깔과 감성을 담고 있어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린의 음악은 단순히 일본 내에서의 인기에 그치지 않고 해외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린의 노래를 통해 위로와 치유를 느끼며 그녀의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박혜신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진정성 있는 보컬로 일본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박혜신이 일본에서의 활동을 통해 다른 문화권에서도 그녀의 음악을 알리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론, 일본에서의 경쟁을 넘어서 K-트로트의 글로벌 확장. 린과 박혜신의 경쟁은 일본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들의 활동은 K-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확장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의 큰 인기를 바탕으로 두 가수는 전 세계 무대에서 그들의 음악을 펼칠 기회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K-트로트의 국제적인 성장과 확장을 의미합니다. 앞으로 린과 박혜신은 계속해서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과 소통하며 더 많은 글로벌 무대에서 그들의 음악을 펼칠 것입니다. 그들의 경쟁은 단순히 음악적인 경쟁을 넘어 K-트로트의 세계적인 확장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음악은 일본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입니다. 린과 박혜신의 경쟁이 끝날 때까지 우리는 그들의 음악을 통해 더욱 깊은 감동과 여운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 현재 린과 박혜신은 일본에서의 활동을 넘어서 더 넓은 세계 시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음악은 그들의 고유한 감성을 담고 있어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린과 박혜신은 K-트로트 장르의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으며 그들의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